아, 정면?
이야, 리바 방어구 세트. 그지 같아. <laughs> 다들. 아, 어떡해.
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좋아하는 풍뎅이가 나옵니다.
쌍둥이. 아, 맞아. 풍뎅이로.
갑시다.
오, 됐다.
이거를 그냥 간다고? 사람이 다 오지도 않았는데?
심지어 3명이 뒤에 있는데.
막겜 나 죽일까?
마지막 아닌가?
꽃.
Let's get it.
이것도 배너 없이 하나요?
당연하죠. 그래, 워록은 킹정해.
이것도 좀 날먹이긴 하지.
뭐시. <laughs> 야, 워록이 제일 불쌍하지 않니?
아니, 요즘은 타이탄이 제일 불쌍.
왜죠?
뭔 소리야.
요즘 PVP에서
야, 백남이 잘 간다.
아싸. 워록은 오시리스 있잖아요. 아, 헌터는 울드렌 있고. 그래! 이탄이는 자발라긴 한데. 한 번 먹고 싶다.
저 소린 줄 알았죠.
나 진짜 여기에 한밤 나오면 완벽한데 지금 세세.
아, 빼야겠다.
어? 잠깐만, 막겜, 응?
아,
응?
막겜님?
왜요?
뭐야?
나 방금 전기 가운데 트리 본 것 같은데 타이탄?
잘못 들었어.
헐!
아, 막겜님.
이래서 타이탄이란. 아, 이거 어떻게 해요? 전설 엔그램?
저기까지 까요. 저기까지.
에, 그 경이 먹은 다음에 가죠?
저기까지 가.
경이가 나온다는 보장이 있어?
아니, 거기 상자에서 나오지 않나? 아, 씨발, 누구
저 전설
뭐야?
밀어.
엔그램은 그냥 거기서 까야 되지 않아요?
그냥 다 끝나고 깨지 않을까?
타워에서.
근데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러니까.
아, 나 죽었다.
아, 씨발.
안 살림.
못생겼어.
오. 어?
아, 사람.
<laughs> 야, 소름 돋아. 밀려고 한 것 봐. 타이밍 맞춰서.
그래서 헌터들은
뭐라고요? 어이가 없네. 가운데 트리 낀 주제.
자,
응, 막겜님 미래도 자발라.
대머리야?
평생 살 수 있네.
어? 나한테 그럼 나 안 좋은 건데?
대머리 유전이라는데?
아!
수호자 되면 평생 살 수 있네.
막겜님 보면 근데 스트레스성 탈모도 있을 것 같은데.
스트레스 탈모요?
올해는 없습니다, 쓰레기.
백남님 잘 가요.
벌칙이요? 이거 자체가 벌칙이.
백바.
알아서
나 오른쪽 쭉 가야지.
오, 안 죽었네.
어우씨, 뭐야.
아무도 안 죽었어? 아, 나는데.
저기 하나 안 한 것 같은데?
왼쪽에.
저 오른쪽은 다 했어요.
하나 안 했네.
응, 하나 안 했어.
아, 저거 안
밑에, 왼쪽 밑에.
아니, 중간에 하나 안 했어.
오케이.
아, 저거구나.
중간에 하나 안 했을 거야. 됐나?
아, 저 땡남이 쪽.
아, 여기 안 돼 있네.
우리 그거 못 먹었는데 왜 써?
아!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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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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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, 됐다.
됐다.
아, 밀지 마요.
오, 예,
아!
아, 아니네.
좋지.
세인트 수고.
어?
와! 우와!
와,
저 사람 뭐야?
아, 오케이,
아니,
저 사람 뭐야?
개꿀.
백남이 그게 왜 바로 까져요?
그니까.
그러니까.
그거 바로 깔칠 때도 있어요, 가끔.
그
솔라부터?
솔라에 하나씩.
솔라이부터 하나.
확인.
성자분이 옛날 생각나서 흐뭇하대요.
그럴 수 있지.
라테스.
어, 나 경이 나왔어. 잠깐만.
어? 뭐요, 뭐요, 뭐요?
코끼리! 코끼리! 잠깐만. 어, 나 코끼리보다 나쁘잖아. 행운의 바지.
행바보단 낫지.
어, 행운의
행바보단
그래, 행운의 바지보다 낫지.
바지보다 좋아. 어, <laughs> 나 좋아.
여기서 코끼리는 좀.
아, 나 행복해. 아, 어, 개편해. 점프.
아, 그래, 행운의 바지보단 낫지.
워클!
우와!
워클!
<laughs>
<gasps> 아, 개부러워.
워클! <laughs>
아, 다리 나왔어. 와. 헐.
잠깐 나오나요? 잠깐 나오나요?
팔이다. 그럼.
아, 씨발, 다리 나왔어. 아, 잠깐만. 아, 이렇게 엿을 먹이네.
아,
아, 별탑까지 가길 바랍니다.
어? 유탄이다.
저 왼쪽, 저 여기 아크 쪽 해주세요, 치현이.
아, 이렇게 엿을 먹이네.
아, 그쪽 했어요.
아, 이거 깨는 거예요?
오케이. 와, 2.5점도 있어?
백남이 보인다.
개째다, 아직걸.
떨어졌어.
<laughs>
아, 점수 끝났어.
어, 내 효과 없어졌어.
망치 사라졌어.
아, 스웩, 스웩. <laughs> 헌터가 다 했다.
살았다. 오.
오케이.
어디지?
어,
나 하나 먼저 넣을게요.
솔라의 보이드 2개, 아크 하나.
보이드도 약간 확인.
이거 아크 하나 가져가세요. 그쪽 보이드.
못하러. 이거 넣으면은
솔라에 박아요, 솔라에.
솔라에다 다 박았어요.
솔라 3개.
아, 솔라 쪽이야.
솔라에 3개 박고.
솔라 쪽이구나.
이걸로 딜해야지.
어? 앵그램 못 먹는 게 슬프다. 저 먼저 갈게요, 치아님.
보이드 2개, 아크 하나.
아, 오케이.
제일 많이 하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제 12시? 아이씨.
이어 원을 제대로 안 해봤구나.
상관없어. 시끄러. 불만 있니?
이 프리즘이 솔직히 말해서 저희 무기보다 딜 셀걸요?
와,
웬만하면? 이거 15,000질씩 들어가.
가자, 워클.
난 이거 이거로 들어.
<laughs> <laughs>
하피 와요, 하피. 피다.
아, 맞다. 우리 하피 그 헤이님이 다 먹었어. 대박.
아, 전기구나.
아, 죽었어.
죽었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하피 때문에 죽었어. 나 워클은 다 쓰고 갔다 그래도.
3분의 1. 데미지 3분의 1이었다, 3분의 1.
살려줘.
살릴게, 살릴게.
아, 이거 일단 골든건을 바꿔야지.
미사일 나와요, 미사일. 그냥 손 먼저 터뜨리죠.
레나?
아깝다.
나 차심인데 이게 가능해?
40이면 좋죠.
크리티컬만 하면 돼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른쪽 닫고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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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추가 딜.
그게 <laughs> 소용이 있나?
이거
솔라 쪽에 솔라 두 개 보이다.
솔라인데?
보이드 하나 가져갈게요.
솔라 두 개 보이다.
이거 황만 이거 아까 가져오세요.
하나, 둘, 셋.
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하나 집으세요, 오른쪽 거 하나. 솔라 남았네.
제가.
아이고, 갇혔어. 이거 풀어주세요. 풀어줘!
잠깐만. 딜하고 싶어.
야, 치킨 개 많이 박았다. 골든건.
아, 진짜.
아이고.
미사일 남았어.
와.
미사일.
태양 타이탄 개쩌다. 딜 들어가는 게 느껴져.
야, 못 사. 이거 살려야 돼.
뒤에 소물 있어요, 뒤에.
미사일 나와요, 미사일.
소물, 소물.
수업을 하네.
이제 어디죠? 등?
머리, 머리.
에, 등,
아, 등 해도 되겠다, 등 해도 되겠다.
머리? 등, 등, 등.
등, 등.
이제 나와.
나와요.
어디더라?
등! 안 보여.
여기, 여기. 겨드랑이, 겨드랑이.
왼쪽 깎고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워클 풀탄 너무 행복해. 아, 워클 나와서 너무 행복해.
또 솔라야, 씨.
솔라 쪽에 void 두 개 아카나.
보이드 두개 하카나요?
오케이.
확인.
황만 약 하나 가져가세요. 솔라.
네네.
12시죠, 저?
네, 해님이 12시.
확인. 준비됐어요?
하나, 둘, 셋.
망치 한 방에 10만씩 들어가.
아, 워클 행복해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!
무난하구만.
이지.
오케이.
예스. 이제 별탑이 문제네.
근데 처음에 리바 고급이 너무 어려웠다.
근데 별탑은 이제 칼딜도 되지 않나?
네, 별탑은 전기, 아, 그, 뭐야, 헌터 전기도 되고, 칼질도 되고, 다 되지.
휴.
아, 마음 편해.
시작을 별탑을 먼저 갈 걸 그랬다.
제발 나.
아니에요. 리바.
어, 안 돼, 떨어져.
아, 뭐야, 나 이상한 데.
어, 뭐야.
제발. 1번 무기.
그만 깨.
아, 그림자 엔드다.
아! 안 돼! 안 돼! 내 차심!
왜?
아!
제발, 아, 저거, 나 한 번, 제발.
안돼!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!
됐어.
아, 끝났다.
바구나.
씨, 머리 나왔어. 씨.
아, 나 워클 뺏겼어.
세인트 끝났다.
다 뺏기고 있어, 지금.
내 탓이에요.
워클 뺏겼어.
탑 갈게요. 엔그램 까야 돼요, 저희.
머리, 팔.
레전더리 먼저 까야겠다.
씨발, 보레알레스도
네.
태양 수호자.
뺏겼어.
아, 나 또, 아이, 로켓 나왔다가 다시 칼로 바뀌었어. 이걸 좋아야 되나?
나 보레알레스 또 뺏겼어. 어떡해?
아, 씨발, 행운의 바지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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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
아씨, 보레알레스도 뺏겼어.